자, 이번에 소개할 것은 첫째 날에 구출할 수 있는 생존자 소피 관련 공략입니다. 소피는 첫째 날 19일 18시부터 등장하게 되는데 18시 이후에 그 중앙에 있는 레저파크로 이제 향하게 되면은 레저파크에서 이제 이벤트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You missed, loser.
Yeah, you suck.
Get your aim right, brother.
Yo, look over there. Hey! <laughs> All right, looks like we found our next contestant.
We're gonna take out that dude and snatch his old lady.
Here we go.
Take it easy. Shut up.
자, 이렇게 죄수 3인방이 남자를 죽이고 여자 소피를 쫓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주인공 프랭크가 소피를 먼저 구출을 해야 됩니다. 자, 저 죄수 3인방을 쓰러뜨리고 소피를 구해도 좋지만은 굳이 저 3인방을 쓰러뜨리지 않고 또 소피만 구해서 탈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우선 이제 소피가 있는 방향으로 계속 달려가 줍니다. 되도록이면은 저 3인방하고 경로에서 마주치지 않도록 조심히 이동을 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계속 소피에게 이동을 합시다. 그런데 이제 7시가 되면, 오후 7시가 되면은 이 데드 라이징 세계관에서는 좀비들이 강화가 됩니다. 자, 그걸 좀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소피에게 계속 다가가서, 자, 근처까지 가면은 소피하고 이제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소피가 이제 동료로 들어오게 되는데, 자, 일단 근처에 있는 좀비들을 좀 일단 처리를 하고 소피의 이제 손을 잡고 달려갈 수가 있습니다. 자, 손을 잡고 마치 데이트하는 기분으로 달려갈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3인방을 쓰러뜨리지 않고 소피를 그냥 데리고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여기 들어왔던 위치로 이제 계속 달려나갑니다. 자, 저렇게 이제 파라다이스 플라자를 향해서 계속 달려나가서 파라다이스 플라자에 진입을 한 후 그대로 계속 이동을 해줍니다. 웨어하우스 쪽으로 탈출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웨어하우스에 진입을 해가지고 소피를 데리고 탈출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7시 이후가 됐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엘리베이터에도 좀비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좀비들을 잘 처리를 해줘야 돼요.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소피를 무사히 손을 잡고 데리고 와가지고, 자, 탈출을 시키면 됩니다. 자, 생존자는 항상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환풍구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탈출을 시키면은 됩니다.
I can't believe those maniacs killed him.
Got the chance to tell him how I feel.
자, 이렇게 소피를 탈출시키고 이제 경험치를 얻고 레벨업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소피 생존자 소피도 잘 구출하시고 즐거운 데드 라이징 디럭스 리마스터 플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